안녕하세요. 복길이네 농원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일본 사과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어, 일본을 잠깐 다녀왔었거든요. 어, 일본 사과 농사하는 곳을 한 서너 군데 다녀왔는데 어, 아오모리를 다녀왔습니다. 아오모리는 일본 사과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생산을 하는 곳이거든요. 어, 일본에서 사과 생산량을 제일 많이 하는 곳이 어, 아오모리입니다. 거기를 다녀왔는데 어, 처음에 가가지고 그 아오모리에 있는 기술센터를 방문을 했었습니다. 어, 기술센터 가가지고 이제 제일 처음에 먼저 뭐 나무도 수영도 보고 나무도 보고 어, 여러 가지를 봤는데 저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어, 토질이었어요. 정말 어, 사과나무를 심으려고 어, 토지를 로타리를 쳐놨는데 어, 정말 괜찮더라고요. 어, 우리나라 정말 부숙 잘된 퇴비를 넣고 몇 년간 관리한 땅보다 어, 더 좋았어요. 그 당시 때 아무것도 넣지 않고 로타리만 쳐놨다고 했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정말 토질이 좋았어요. 뭐 가기 전에도 얘기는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어, 정말 토질은 우리나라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그런 부분은 굉장히 부러웠고요. 뭐 사람 인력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은. 일본 땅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오모리는 어, 사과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사과를 하면서 관수시설이 없어요. 사과 농사를 짓는데. 어, 배수도 잘 되고 적재적소에 정말 알맞게 비가 계속 내려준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수시설이, 관수시설이라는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냥 나무만 꽂아놓으면 되는 거죠. 아, 그런 걸 봤을 때, 어, 환경적인 조건은 정말 우리나라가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정말 아, 일본이 좋구나라는 것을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일본도 저희 나라와 마찬가지로 어, 고령화로 일손 부족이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을 하고 있느냐 보니까 사과 잎을 따질 않습니다. 물론 잎을 따는 사과도 있어요. 근데 어, 토라츠 링고라 해가지고 어, 잎을 따지 않는 사과, 어, 그게 아예 그냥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잎을 전혀 따지 않습니다. 어, 아무래도 잎을 따지 않으면 사과 맛이 더 좋다는 것은 대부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거를 어, 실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만 평 이상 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대부분 다 사과 잎을 일체 따진 않습니다. 잎을 조금 따면 오히려 유통상인들이 따지 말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잎 전혀 따지 말라고. <clears throat> 어, 그 사과가 이제 토라츠 링고라고 해서 어, 그렇게 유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노란 사과, 어, 시나노 골드, 토키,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런 노란 사과들은 어, 태생 자체가 이제 잎을 안 따도 되잖아요. 또 사, 색깔이 노랗기 때문에 어, 그런 품종들이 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잎을 따지 않는 사과, 그 다음에 어, 노란 사과. 근데 일본은 꼭지를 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치질 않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공판장에서 상인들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어, 공판장에 가는 사과들은 백 퍼센트 다 꼭지를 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꼭지 안 치고 잎 안 따고, 어, 이 두 가지만 해도 어, 제가 사과 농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하질 않아도 정말 많은 인건비가 절약이 되고 어, 수고스러움을 덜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솔직히 농민들은 그거를 안 하고 싶어 해요. 근데 유통상인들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어, 농민들이 어쩔 수가 없는 지금 어, 현실인 건데 좀 안타깝습니다. 어, <laughs> 우리나라도 좀 잎을 <laughs> 따지 않고 꼭지도 안 치고 어, 그런 좀 시스템이 됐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음, 기술은 확실히 일본이 한국보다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직업을 가지면 내가 사과 농사를 하면 내 자식한테 물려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뭐 국민성이 그렇다고도 볼 수 있고요. 하나의 문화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대를 이어서 하는 이런 어떤 체계적인 게 딱 잡혀져 있으니까 기술은 한국보다 확실히 어, 뛰어났던 것 같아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한국 사람, 한국 농사 짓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 일본보다 뭐 기술이 더 좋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음, 기술은 어, 한국보다 일본이 좀 우수하지 않나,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일본에 <clears throat> K, 케이원이라는 품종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부사인데, 어, 이거는 잎을 아예 따지 않아도 색이 빨갛게 나는 품종이 있더라고요. 어, 일본에서 뭐 최근에 개발해가지고 어, 심어서 수확을 일부 하더라고요. 뭐 직접 봤는데 뭐 잎을 전혀 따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어, 정말 색이 잘 나더라고요. 근데 그 품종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과연 그렇게 색이 잘 날 수 있을까는 어, 그거는 좀 아직까지 미지수니까 일본 기후하고 토양하고 우리나라는 좀 틀리니까 그거는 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상황이고요. 근데 그런 품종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일본에는 케이원이라는 잎을 전혀 따지 않아도 어, 색이 잘 나는 품종, 어, 그런 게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수확량은, 수확량은 한국보다 확실히 일본이 많더라고요. 뭐 딱 봐도 어, 세형 방추형으로 어, 크게 키운 집도 있었고 또 개심형으로 뭐 고목인데 그렇게 크게 해도 봤을 때 우리나라보다는 어, 수확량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수확량이 많으면 어, 소득이 좀 더 되겠죠. 어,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사과 맛을 봤을 때는 저는 우리나라가 좀 경쟁력이 더 있지 않나. 물론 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사과 맛을 봤을 때는 어, 일본보다는 우리나라 사과가 좀 더 맛은 좋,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거는 뭐 사람마다 좀 틀릴 수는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그렇게 느꼈습니다. 일본 사과 먹었을 때, 아, 이 정도면 우리나라 사과가 더 맛있다는 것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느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어, 사과 소비량이 좀 줄고 있는 실정이더라고요. 그것을 뭐 일본 기술센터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고요. 어, 젊은 사람들이 사과 먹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사과를 좀 많이 찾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많이 소비되는 게 일본에서는 뭐 바나나, 오렌지, 뭐 샤인머스켓. 어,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망고 포도라고 뭐 얘기를 하던데요. 어, 망고하고 포도하고 이렇게 즙을 넣어가지고 어, 나온 과일인데, 이 과일 같은 경우에는 어, 묘목이 없어서 팔지를 못할 정도로 어, 굉장히 소비자들한테 인기가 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과 소비가 어, 우리나라도 좀 줄고 있는데 어, 일본도 마찬가지로 소비가 좀 줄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어, 그런 상황을 봤을 때 우리나라도 한 번쯤은 어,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 그러니까 일본은 어, 사과 소비 형태가 맛있는 사과로 자꾸 자꾸 이렇게 옮겨가는 추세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형태들을 보면 어, 일손 부족이 하나의 영향을 미치는 것도 있지만 어, 소비자들이 찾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는 사과를 어, 유통할 수 있을까? 어, 그런 고민을 일본은 좀 우리보다 먼저 고민을 하고 실천에 옮기고 있지 않나. 어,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우리도 좀 한 번쯤은 좀 고민을 심각하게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어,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어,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